안녕하세요. 조래철 목공방입니다. 이번 영상은 월넛 원목으로 제작한 소반입니다. 소반은 우리나라의 전통 가구인데요. 소반의 모양과 제작 방식은 전통 소반 형태를 따랐고 구조는 전통 구조와는 다르게 제작했으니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2인치 월넛 제재목을 사용했고 사면 대패까지는 끝난 상태입니다. 장부 작업을 하기 위해 목재를 가공합니다. Sliding saw와 table saw에서 절단한 후 끌을 이용해 마감을 해주면 결과물이 깔끔합니다. 각끌기로 암장부를 가공합니다. 쌍장부 맞춤을 사용하기 위해 장부 구멍은 2개씩 파면 됩니다. 소반다리 가공에 사용할 템플릿을 제작하기 위해 band saw에서 모양을 따냅니다. 소반의 다리는 호족반의 형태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다리 맨 아랫부분이 밖으로 말려있는 형태인데요. 최종적인 곡선의 형태는 spindle sander에서 가공합니다. 목재에 템플릿을 대고 선을 그은 후에 band saw에서 덩어리를 덜어냅니다. 잘라낸 부분을 다시 붙여 다른 면을 가공하는 데 사용해야 됩니다. 다시 band saw에서 동일하게 가공을 하고요. 4개의 다리를 모두 동일하게 가공해주면 됩니다. 숫장부를 가공할 차례입니다. Sliding saw와 table saw를 이용해 가공한 후에 router plane과 끌을 이용해 마무리합니다.
하부 구조는 반턱 맞춤을 사용했습니다. 전통 소반 구조와는 차이가 있으니 양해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쌍장부의 남은 거스러미는 끌을 사용해 정리합니다. 다리와 족대의 연결 부분을 만듭니다. 먼저 톱으로 큰 덩어리를 덜어냅니다. 본격적인 카빙 작업 전에 가조립을 먼저 해보았습니다. 완성이 기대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족대의 홈을 가공합니다. 드릴 프레스를 사용해 구멍을 냅니다. 스포크 shave와 끌, 나이프 같은 조각 공구를 사용하기 전에 날을 먼저 갈았습니다. 수공구 작업 전에는 항상 날을 갈고 사용해야 작업이 잘 됩니다. 스포크 shave로 다리 카빙을 시작합니다. 덜어내야 할 부분을 확인해 가면서 계속 깎아 나가면 됩니다. 끌과 줄 같은 공구를 다양하게 사용해 조각을 합니다. 다리와 족대의 연결을 위해 다리 장부를 깎습니다. 이제 최종 조립을 합니다. 목공 본드를 꼼꼼하게 발라서 조립을 하고 밖으로 튀어나온 본드를 닦아냅니다. 클램프를 사용해서 조립하면 더 견고하게 조립됩니다. 천판은 전통 형태 중에 꽃의 모양인 화형반으로 제작했습니다. 상판도 카빙을 했습니다. 조각도를 사용해서 계속 깎습니다. 깎고 깎고 또 깎았습니다. 남은 조립을 마무리합니다. 다리와 족대의 연결입니다.
장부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평을 확인했습니다. 천연 오일로 마감을 하고 제작을 마무리했습니다.